대한을 앞둔 한겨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사 회 난재 최수 문학상 및 제삼 회 수상자 허창열님의 출판 기념회에 날씨도 이렇게 저희 행사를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이 상의 이름인 그대로 난재 최수 선생님의 영혼이 여러분들이 먼 이 낙동강변에 있는 낙동강 문학관까지 찾아오시는 데에 안내도 해주시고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주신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에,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냥 이 인사말 속에 에, 인물 소개도 하고 이렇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제가 원고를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이 원고 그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새해 들머리의 제사 회 난재 최수문학상 시상식 및 허창열 작가 수필집 내 작품의 누드 모델 출판기념회를 겸하게 되어 더없이 기쁩니다. 난재 최수문학상은 최수 선생님의 문학 정신을 계승하고 창작 의욕을 북돋우며 상주문학의 위상을 높임은 물론 한국 문학에 이바지하고자 제정되었습니다. 난재 최수 선생님 기념사업회와 인천최씨 종친회의 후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낙동강문학관 개관과 함께 시행되어 그동안 세 차례 네 분, 이천이십사 년 두 분 모두 여섯 분의 수상자를 내게 되었습니다. 이 상을 계기로 상주의 문예 부흥을 일구는 촉매제가 되었으며 상주문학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난재 최수 선생은 조선의 문장으로 소설을 일으킨 최초의 작품인 설공찬전을 지어 윤회화복의 불교적, 불교적 세계관을 그려냄으로써 사회정의를 내세웠습니다. 최수 선생이 설공찬전을 지을 때와 시대는 다르지만 주어진 상황은 비슷합니다. 선생의 소설 창작은 부조리, 불합리, 남녀의 신분 차별에서 오는 불평등을 고발하고 시정기비한 죽음을 불사한 도전이었습니다. 선생의 고고한 문학 정신은 난세를 살아가는 오늘의 문학인에게도 귀감이 될 것이며 본받아야 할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난재채수문학상은 조재학 시인, 김설희 시인 두 분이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꾸준히 시의 길을 걸어온 두 분의 영예로운 수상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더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문학상 심사는 최, 최동호 고려대 명예교수님, 서울에서 오늘 이 식을 빛내주기 위해서 일부러 참여해 주셨습니다. 아, 교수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우리 한국 시단의 샛별 같은 존재이신 대구의 이하석 시인님, 두 분 선생님께서 이번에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상주문학의, 그런데 이 두 분 심사위원께서 심사를 하고 난 뒤에 하신 말씀이 작품을 통해서 상주문학의 깊이와 그 넓이를 새삼 실감하게 되었고, 동시에 문양 상주의 그 전통 그리고 지역의 정체성 이런 것을 잘 드러내고 있다는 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난재문학상 이 제정과 시행 참 잘했다. 이렇게 상주문학인이 긍지를 가질 수 있는 바탕을 이루었다는 그런 생각에서 굉장히 흐뭇했습니다. 지난해 제삼 회 수상작가인 허창열님께서 수상기념 수필집으로 내 작품의 누드 모델을 때맞춰 출간하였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마 일일이 사인을 어제 성함은 이제 모르지만은 님께 허창열 드림하고 이렇게 사인을 전부 하시고 가셨습니다. 어, 뒤에 앉아 계시는데 에, 허창열 잠깐 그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잠깐 뒤에 저 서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 허창열님은 고난과 역경, 역경 속에 이룩한 첫 작품집이라는 점에서 위로와 축하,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 허창열 작가의 문학에 대한 열정이 난재채수문학상의 명예를 높이고 한국 문학에 이바지하리라고 믿습니다. 흔히 우리의 경제 부흥을 한강의 기적으로 일컫듯이 이제 낙동강의 기적을 이룩할 차례입니다. 낙동강의 기적은 문학의 기적입니다.
유서 깊은 낙동, 낙강시회의 전통을 잇고 미래를 열어가는 낙강문학을 이룩하는 일입니다. 이제 다 같이 상주문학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문학작품을 통해 인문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사람답게 사는 사회를 이루는 데 힘쓰도록 합시다. 난재 최수 선생의 이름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난재 최수 선생님의 후손 되시는 분들하고 인천 최씨 문중의 여러 어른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기념사업회 최기식 회장님, 기념사업회 최종수 선생님, 그 다음에 상주동친회 회장님, 예, 그 다음에 함께 오신 최씨문중 어르신들을 다 일어서 주십시오. 예, 예, 대단히, 예, 상주와 문경에 계시는 어른들이십니다. 예, 함께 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난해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한국문학에 대한 인식과 공감, 가치를 확인하는 쾌거였습니다. 한국문학의 위상 제고와 문학인의 근기를 세운 매우 고무적인 일이었습니다. 이와 때를 맞춰 나도 하면, 나도 작품을 쓰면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문학인에게 작품을 써야겠다는 의욕같이 중요한 것은 없겠죠. 이러한 대내외적 문학적 환경 속에서 을사년 새해를 맞았습니다. 지난 시절 치욕의 역사를 가늠하며 영광의 해로 삼읍시다. 덧붙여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에, 일 차 아, 요 식을 마치고 나가실 때 에, 여러분들 앞앞이 주머니를 드리겠습니다. 그 주머니 안에 운강 이창섭 한시선 낙강 문화총서 일문학 낙동강 문학관에서 저희들 이 문학관의 에, 오른쪽 나가는 쪽에 오른쪽 운강 이창섭 선생의 어, 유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를 드린다면 운강 이창섭 선생은 우리나라 일 세대 한문학자이십니다. 가장 잘 알려진 것으로서는 산, 산, 물, 물 하면 대뜸 떠오르는 어른이 성철 스님이시죠. 성철 스님이 지으신 설림 구경 총서 서른여덟 권, 그리고 천태종의 주요 경전, 그리고 상주의 유학자와 관련되어진 식산 이만부 선생의 도동평과 지행록, 이런 불교와 유학 관계의 한문 원문 저서를 우리말로 하나하나 번역을 하신 분입니다. 성철 스님하고의 조우는 문경 봉암사에서 성철 스님이 삼십 대 초반에 성공부를 하기 위해서 부산 선문의 하나인 봉암사에 들어 계실 때에 운강 이창섭 선생은 경북, 요즘 현재의 경북고등학교입니다. 마치고 일정 당시에 교련을 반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진학도 취업도 할 수 없는 단계였습니다. 불교 철학을 하기 위해서 봉암사에 들어가서 두 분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인연으로 해서 이렇게 성철 스님과 관련되어진 모든 불교 경전을 번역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문학관에서 이 운강 선생님의 일일이 번역한 육필원고, 이것이 전시가 되어 있고 육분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보내주신 많은 한시 가운데서 선생님께서 불교에 귀의하시기 때문에 백여덟 개의 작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 한시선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운강 이창섭 선생님의 따님이신 시인 이경림 시인이 오셨습니다. 소개드립니다. 근데 그 인사 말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laughs> 준비하시죠. 에, 그리고 오늘 그 축사를 시장님하고 의장님하고 다 이렇게 부탁을 드려가지고 원고까지 다 받았는데, 에, 시접이 하수상에서 <laughs> 오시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의회에 총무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박점숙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이따가 의장님 축사 대독하시도록 그래 부탁을 드려놨습니다. 에, 그리고 여 우리 지역의 문학단체 회장님들, 회원님들, 또 그리고 유지분들 오셨는데 제가 일일이 소개를 지금 할 시간도 그렇고 해서, 어, 뒤로 미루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개한을 앞둔 한겨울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오늘 저희 낙동강 문학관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어, 얼굴에 환한 이미 새봄의 어떤 모습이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거듭 감사드리고, 그리고 늘 저희 문학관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이 자리를 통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사 말씀인데.